대형 프린터 출력하다 보면 출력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는데, 저희는 이제 뭐 짧게는 수십 시간에서 길게는 한 200시간까지 테스트 하거든요. 근데 그러면 탈조가 납니다. 심하게 날 때는 몇백 회에서 몇만 회까지도 나게, 이제 강제로 나게도 해서 테스트를 하는데, 그때 실시간으로 다 보정을 합니다. 한 0.01초 안에 다 보정을 해요.
한번 좀 시연을 좀 해주시겠어요?
네네. 네, 보여드릴게요. 지금 출력을 하고 있는데, 이제 원래는 이렇게 그냥 사용 중에 나는 탈조인데, 이제 강제로 한번 내볼게요. 뭐 이런 식으로 탈조가 났다고 치면, 이게 이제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는 기능이죠.
아, 예.
좀 근데 너무 이제 전 데모를 위해서 너무 심하게 하면 또 이제 못 찾기도 해요.
<laughs> 이런 기술이 적용된 3D 프린터가 있나요, 지금?
<laughs> 보통 쓸 때 그럴 일은 없어요. 없습니다.
전 세계적으로 없지 않나요?
저희 거밖에 없어요. 저희가 이거 7년 전에 소개했는데 7년 동안 추가 개발을 계속 해왔어요.
아, 예.
지금 거의 완성돼 있고 또 개선하는 작업은 계속 하고 있고요.
예.
그래서 하여튼 이런 기능이 있고요.
모든 게 다 적용됐나요? 이 스텔라무브에서.
네, 저희 제품에 다 적용돼 있어요. 앞에 모델들도 다 적용돼 있어요.
예.
네.
아, 그럼 스텔라무브에서 하는 것들은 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위치 제어 기능?
네네.
예, 예. 탈조 현상이 방지가 되겠네요.
방지와 복구 이런 것들 다 됩니다.
아, 괜찮은, 좋은 기술인 것 같습니다. 사실 출력하다가 탈조만 하면은 사실은 좀 난감하지 않습니까?
네. 그렇죠.
<laughs>
저희가 이거 프린트할 때 저희는 테스트 최대 200시간 정도까지도 하거든요.
예, 예.
200시간 동안 탈조가 안 나는 걸 기대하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라서 이 기능이 필요합니다. 테스트할 때 저희가 강제로 탈조돼서 한 2만 번 정도 이상도 내봤는데 다 복구합니다.